안녕하세요, 옥구리입니다. 개인적으로 요즘 피투이에 빠져서 여러 게임들을 직접 플레이해보고 기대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의 정식 오픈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세계적으로 하이프이 엄청 높은 빅타임과 견줄만한 퀄리티로 최근 각종 피투이 순위에서 자주 보이고 특히나 동남아 쪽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바로 로드 오브 드래곤입니다. 로드 오브 드래곤 팀은 게임은 재밌어야 하고 많은 유저들이 우리의 게임을 즐기고 오랫동안 머물기를 바라기 때문에 더 재미있는 게임을 위해 개발하고 있다고 말하는데요. 현재 오픈 베타 테스트를 진행 중이고 테스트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설명란에 링크를 통해서 크루쓰리에 접속해줍니다. 접속하시면 여기 다운로드 에이피케이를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 앱플레이어나 핸드폰에 설치하셔서 플레이하시면 되고요. 게임 내에서 즐길 수 있는 콘텐츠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상 던전인데요. 일 일 한정시간 동안 입장하실 수 있고요. 보상으로 많은 경험치와 골드를 지급하고 이를 통해서 인챈트 등의 spec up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스 던전인데요. 각 에피소드를 클리어할 시에 여덟 개의 던전을 이용 가능하고요. 하루 삼 회의 제한을 두어 파티 인스턴트 던전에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인스턴트 던전답게 레어 클래스 무기와 갑옷을 보상으로 얻습니다. 세 번째는 일일 반복 퀘스트인데요. 일일 한도 열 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보상으로 얻는 포인트로 스킬이나 mastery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골드나 다이아몬드도 획득 가능합니다. 카오스 필드도 있는데요. 레벨업을 위한 최고의 장소이며 루멘이나 무리탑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필드 피케이가 가능해서 통제나 경쟁이 치열한 지역이고 특히나 고대 유물을 획득하게 되면 변신 추첨 상자나 귀속 무기의 재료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엠엠오알피지의 꽃인 피투이 결투나 피브이이 공성전을 통해서 일 대일 전투 그리고 열다섯 명 이상의 다수 대 다수가 경쟁하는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고요. 다른 엠엠오알피지와 차별화된 점은 multi-weapon 시스템을 적용해서 단일 캐릭터로 여러 클래스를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다양한 전투 경험을 위한 최대 세 개의 무기 슬롯이 존재하고 실시간으로 조정이 가능해서 파티 구성 시에도 유연한 대처가 가능합니다. 각 무기는 두 개의 속성을 가지고 있어 스킬 레벨 외에 추가 레벨업이 필요한 점과 몬스터마다 일반 공격 패턴이나 방어 특화 패턴, 공격 특화 패턴을 가지고 있어서 패턴별 적합한 무기나 버프 아이템을 사용해야 하는 점도 게임의 단조로움을 해결하기 위한 시스템으로 적용시켰습니다. 세 개의 종족과 다섯 개의 희귀도에 따라 달라지는 칠십이 개의 변신을 통해서 본인의 캐릭터를 성장시키면서 경쟁하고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엠엠오알피지 로드 오브 드래곤에 대해 알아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